계룡시는 이십사일 오전 계룡문화예술의 전당에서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삼 주년을 맞아 나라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호국영웅을 기리기 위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응우 시장을 비롯해 김범규 계룡시의회 의장, 이청환 부의장, 신동원, 최국락, 김미정, 조광국, 이용권 시의원과 육이오 참전용사와 보훈단체장, 기관단체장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참석한 각계각층의 참석 인원들은 육이오 희생자와 유가족의 감사를 표하고 전쟁의 역사적 의미와 교훈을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세계 전쟁사에 유례없이 지금까지도 끝나지 않은 휴전의 상태로 우리는 육이오 전쟁을 진정으로 기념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참전용사 여러분, 전쟁의 상흔이 아직도 개인의 삶과 가족의 역사에 고스란히 남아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는 참전용사 여러분의 희생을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하며 더욱 튼튼한 국방 수호를 건설하는 것으로 보답을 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여전히 우리 한반도는 종전이 아닌 휴전이라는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기에 우리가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의 평화가 결코 우연히 얻어진 것이 아닌 여기 계신 참전 용사분들을 비롯한 수많은 분들의 거룩한 희생과 헌신 속에 이룩한 것임을 기억해야 하며 그 희생정신을 모두 함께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